이뻐 이뻐. 코코야. 이모 사진 찍어줄게. 아, 싫어. 찍지 마. 엄마 봐봐, 엄마 봐봐, 꼬몽아. 꼬몽아, 엄마 봐봐. 꼬몽아, 엄마.
머리를 쓸어 넘기며 너의 눈에 눈 맞추고 다른 말 없이 괜찮아 말해주는 사람.
흔한 그 말이 너에게로 들어가 흔하지 않은 다른 의미가 되어 따뜻하게 널 감싸고 너를 웃게 할 그 사람.
제가 잡을게요, 제가.
내가 그 사람이 되면 안 되니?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
불어오는 저녁 바람 마음 시릴 때 따뜻한 초콜릿처럼 네 맘속에 녹아드는 사람.
와.
네가 정말 운이 좋은 여자라면 절대 날 놓칠 수 없어. 너의 말이 내게 행운이 되듯 나는 너의 행운이 될 테니까. 너를 내게 한번 걸어볼래. 너에게 모든 걸 줄게.
기다리며 설레는 지금 좋아. 날 불러주는 너의 목소리 좋아.
얘는 독야청청 혼자 놀고 다니나.
Yeah.
<laughs>
너의 모든 시간 속에 내가 있고 나의 모든 시간 속에 네가 있어. Yeah. 웃을 수 있어 너의 옆에서 나는 웃게 해줄게 지금보다도 너를.
바람 쐬. 너는 스스로 네가 다 왕따 시키고 다니는 거지, 너. 어? 꼬몽이.
내가 많이 힘들 때 내 어깨를 두드리며
임코. 그게 아니라 이제 체력이 안 되니까 못 뛰더라고요.
다른 말 없이 괜찮아 말해주는 사람.
옛날에는 어떻게든 뛰어, 진아같이 저랬거든요. 무조건 가서 뛰어놀고.
내가 그 사람이 되면 안 되니?
빨리.
불어오는 바람 속에 마음 지칠 때 따뜻한 입맞춤으로 네 마음을 녹여주는 사람.
어.
혹시라도 외로울 때 너도 나를 생각해 그리로 갈게. 너의 말이 내게 의미가 되고 그 의미가 나의 사랑이 돼서 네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예쁜 널.